셀바이오휴먼텍은 화장품용 고기능성 시트 제조를 중심으로 성장해왔으며 최근 시장에서 주목받는 이유도 바로 이 제품들의 경쟁력에 있습니다. 특히 셀룰로스 기반의 세미겔과 피티셀 같은 프리미엄 시트는 글로벌 화장품 브랜드들이 선호하는 소재로 꼽히고 있습니다. 기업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베트남 다낭에 구축한 대규모 생산 기지입니다. 이곳은 친환경 인증을 획득했고 규모의 경제를 통해 원가 경쟁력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리미엄 마스크팩과 패치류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회사 실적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수입 규제가 강화되는 흐름 속에서도 위생 허가를 취득하며 직수출 기반을 갖춘 점 역시 성장 재료로 평가됩니다. 셀바이오휴먼텍은 화장품 시트에 머무르지 않고 메디컬 분야로 확장을 추진 중입니다. 화성 바이오밸리 내 메디컬 센터를 구축해 창상피 복제와 같은 의료용 제품을 준비하고 있어 성장 스토리를 더욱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기술력과 인증 절차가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완성도와 신뢰성을 확보할수록 기업 가치 상승 여지가 커집니다. 경영진의 책임 있는 지분 보유와 적극적인 아이알 활동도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최근 경영진의 지분 확대는 기업 방향성에 대한 확신을 보여주는 동시에 시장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미용 시장에서는 친환경과 고기능성을 갖춘 시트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소비자 선호가 고급화되면서 세미겔과 같은 기술 기반 제품의 가치가 더욱 높아지는 추세입니다. 셀바이오휴먼텍은 자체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이나 오이엠, 오디엠 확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생분해성 소재 보유는 이 기업을 환경적인 가치까지 갖춘 제조사로 평가하게 하며 장기적인 성장성을 뒷받침합니다. 종합적으로 셀바이오휴먼텍은 프리미엄 시트 수요 확대와 생산기지, 경쟁력, 그리고 메디컬 진출이라는 세 가지 축을 기반으로 성장 가능성을 키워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앞으로 의료 제품의 상용화 속도와 해외 인허가 확보가 관건이 되겠지만 이 두 가지가 순조롭게 이어진다면 시장에서의 위상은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